불공정의 욱! 불의의 욱! 미래통합당의 욱! 이원욱입니다. 위대한 국민, 당당한 나라. 저는 이 슬로건을 오늘만이라도 바꾸고자 합니다. 위대한 대구 경북, 당당한 대구 경북. 여러분이 있어 대한민국의 이 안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가 칭찬하는 K방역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초선 재선 때 민주당의 티케이, 티케이 특위가 있었습니다. 저도 티케이 특위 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경북의 예산 확보, 구미 상생형 일자리 유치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번 총선 대구 경북에서 민주당은 완전 참패했습니다. 티케이 특위 활동도 멈추었습니다. 제 아내는 상주 함창중학교, 대구 정화여고를 팔십이 년도에 졸업했습니다. 경북의 사위, 대구의 남편 이원욱이 최고위원이 되어 티케이 특위를 다시 만들겠습니다. 작년 삼월 화성시 지방의원들과 함께 민주당의 험지 대구시당과 강원도당을 찾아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원욱이 명예국회의원이 되고 저희 지역에 당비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거당적 운동이 되어 많은 의원이 대구 경북의 명예의원이 되길 바랬지만 저 한 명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도 오늘 많은 최고위원들께, 후보들께서 이 운동에 동참하시겠다고 합니다. 제가 최고위원이 되어 명예국회의원 제도를 대구 경북 전 지역으로 확산시키겠습니다. 명예의원은 국가 예산 등 전략적 지원을 강화해서 원외위원장에게 작은 힘이라도 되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이육사 시인의 한 구절에 나오는 초인. 지금 경북에서 민주당을 지켜온 동지들이십니다. 여러분이 있어 민주당은 전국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구 경북이 매우 어려웠던 이월 이십구일 토요일 영등포의 김영주 의원님과 함께 또다시 대구시당을 찾았습니다. 검역활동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라고 오백만 원씩 저희 두 명 의원이 특별당비를 전달했습니다. 사람의 현재를 알려면 과거를 보라고 했습니다. 경북의 사위, 대구의 남편, 이원욱의 티케이 사랑.
저는 이것이 진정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두 표 중에 한 표는 확실하게 이원욱에 몰아주어 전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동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존경하는 위원장님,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총선이 가까워지면 원외위원장은 공천 문제로 불안에 떨어야 합니다. 당을 위해 봉사했던 위원장은 최우선으로 공천하는 체계로 공천 시스템을 혁신하겠습니다. 지역위원회 당비 균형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원외 지역에 지금보다 훨씬 많은 예산이 돌아가도록 함으로써 돈이 없어 현수막도 못 붙이는 이런 현실을 없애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천팔 년 화성시는 비례대표 시의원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선출직이 한나라당 소속이었습니다. 수도권의 대표적인 험지였던 화성시를 십이 년 만에 완전한 민주의 땅으로 바꾸었습니다. 전략기획위원장을 맡아 박근혜 탄핵을 성공시켰습니다. 작년에는 원내수석부대표를 맡아 노무현의 못다한 꿈 공수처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의 전략가, 이제 티케이 전략가가 되겠습니다. 대구 경북을 민주의 땅으로 바꾸는데 함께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경북의 정책 역량 강화를 위해 민주연구원 티케이 분원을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이원욱을 저평가 우량주라고 부릅니다. 투자하면 대박나는 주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입니다. 동지 여러분, 최고의 투자처 이원욱에게 투자하십시오. 경북을 위해 일하고 경북을 대변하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은 대선 승리에 있습니다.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칠 번 이원욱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